자원봉사자분들이세요.
무슨 단체 아니고요?
단체는 아니고 그냥 이거 시위하러 오신 분들끼리 서로 뭐 필요하다거나 선결제 하셨던 분들이라거나 그런 분들이 오시면은 정리하고 배분하고 하는 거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왔고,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수도회에서 화장실 쓰라고 열어주셨는데 청소 같은 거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와서 그냥 시위하다가 그냥 청소하고 쓰레기도 비우고 그냥 겸사겸사 이런 것도 돕고 하고 그러고 있어요.
몇 시부터 하셨어요?
저는 시위는 한 2시쯤부터 와서 있다가 한 9시쯤 여기 와가지고 이제 자원봉사하고 있어요.
아니, 여기가 이게 필요하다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?
인터넷에서 <laughs> 트위터 같은 거에서 어디에서 자원봉사자가 필요하다 그러고 해서 그랬어요.
아, 그래서 일로 오신 거예요?
네.
안 힘드세요? <laughs>
힘들어요. <laughs>
근데 왜 하세요?
해야 되니까.
아니, 무슨 마음으로 여기 오셨어요?
나와야 돼서.
왜 나와야 돼요?
민주주의. <laughs>
지금 우시는 거예요? <laughs>
저 계엄 이후로 되게 잘 울어요.
왜요?
그냥 다 좀 힘들어가지고.
마음이. 어떤 게 제일 힘들어요?
공권력이라는 게, 법이라는 게 국민을 위해서라고 말은 하는데 안 한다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대놓고 안 할 줄이야. 진짜 마지막 남아있던 신뢰마저 부서지고, 그러면은 내가 이제껏 배운 민주주의라는 그 모든 게 깨지는 그런 느낌인 거죠. 자유도 그들이 그렇게나 외치던 민주주의 그런 것들이 다 그냥 허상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었구나. 그럼 내가 그거를 진짜로 갖기 위해서 뭘 해야 하나. 그러면은 제가 와서 행동하는 수밖에 없다 이런 거죠. 제가 그걸 진짜로 쟁취를 하려면 그들이 우리에게 주는 가짜 민주주의가 아니라 진짜 민주주의.
어이구야. <laughs> 그냥 <laughs> 말씀을 듣고 싶었는데 참.
<laughs> 아니, 근데 저 되게 잘 울어서 사실 저 위키드 뮤지컬 영화 보면서도 울고 그래가지고.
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